예, 안녕하십니까. 창원 미래부동산 소장 정철입니다. 아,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원시 성산구 신월동에 위치한 주택매매 물건 소개입니다. 자세한 위치는 전화나 문자 주시면 알려드립니다. 물건 소개입니다. 대지는 약 칠십사 평, 아, 건물은 약 칠십이 평, 매매가는 육억 사천입니다. 보증금을 뺀 실인수금은 오억 사천이고요. 이 층 주택인데 일 층, 아, 구조는 일 층 주인채 방 세 개, 독채로 사용합니다. 넓습니다. 이 층이 방 두 개, 방 두 개 구조입니다. 이천십육 년도 지어진 주택이고요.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어, 서향주택입니다. 임대차 현황은 보증금 일억이 걸려있고 월세가 사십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특징은 내외부 관리 잘된 집이고 어, 일 층 주인채가 넓게 빠져 있습니다. 예, 창원주택 매매 물건을 찾는다면 주택 전문점의 미래부동산으로 전화 주십시오. 마치겠습니다.